존경하는 시흥 시민 여러분, 군자동, 정왕본동, 정왕 일동, 정왕이동, 월곶동을 지역구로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 박춘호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시정 질문에 기회를 주신 송미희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임병택 시장님과 이천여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시정 질문을 통해 시장님께 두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오이도 자전거 도로를 달리는 깡통열차 불법 영업에 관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오이도는 원래 섬이었으나 매립이 되면서 육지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갯벌을 메워 조성한 오이도 해양단지에는 횟집, 조개 칼국수집들이 줄을 이어 이곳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사시사철 싱싱한 먹거리를 제공합니다. 또한 오이도 전통 어시장에는 먹음직스러운 횟감들과 조개들이 관광객들을 유혹하고 갯벌에서 조개를 줍는 사람들도 볼 수 있습니다. 정동진에 일출이 있으면 오이도에는 낙조가 있습니다. 시흥 구경이란 시흥시를 대표하는 명소 아홉 곳을 말합니다. 제일 경 오이도, 제이 경 소래산, 제삼 경 갯골 생태공원, 제사 경 옥구공원, 제오 경 물왕저수지, 제육 경 호젓벌, 제칠 경 관곡지, 제팔 경 군자봉, 제구 경 월곶포구가 그곳이며 그중 오이도는 시흥 구경 중 제일 경에 속하는 아름다운 명소입니다. 서쪽 하늘 저녁 노을 지는 해를 바라보며 아름다운 해안선과 붉은 석양을 볼 수 있는 장소입니다. 갯벌에서는 조개 채취도 할 수 있고 가족들과 함께 체험학습을 하며 즐겁게 지내는 장소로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배곧 신도시와 은계지구, 장현지구 등 주변의 신도시 건설로 시민들은 천혜의 오이도 해양관광단지를 관광하고 있으며 국가산업단지인 시화공단이 인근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이도의 상징인 빨강 등대는 지역 고유의 문화축제를 통한 지역사랑이 깊은 곳이기도 하며 선사유적공원, 오이도 박물관, 함상전망대, 조개 캐기 체험, 전통수산시장 등 오이도는 낙조가 아름다운 곳으로도 유명합니다. 또한 어촌 뉴딜 삼백 지방어항으로 지정되어 향후 오이도는 더 많은 관광객이 찾는 명소가 될 것입니다. 그럼 오이도 하면 가장 먼저 놀거리가 떠오르는 게 무엇일까요? 키워드 분석 사이트인 블랙키를 활용해 오이도 놀거리에 대한 연관 검색어를 분석해 보니 상위 검색어에 버젓하게 오이도 깡통열차가 올라와 있습니다. 올해 유월 오이도 깡통열차의 안전성과 시흥시의 무사 안일한 대응에 대한 언론 기사입니다. 수도권 명소로 자리한 오이도의 놀이기구인 깡통열차가 수년째 자전거 도로를 무단 점유한 채 불법으로 영업 행위를 하고 있지만 단속에 손길이 미치지 않고 있다. 더구나 깡통열차는 최소한의 안전장치나 보호장비도 없이 자전거 도로를 고개 운전하듯 달리는가 하면 자전거 동호인들과 충돌 위험도 상존, 자칫 대형 안전사고로 이어질 위험을 안고 있다는 것이다. 시흥시 관계자는 오이도 자전거 도로 내 깡통열차 운영은 미허가 사항으로 불법 행위에 대하여 관계 법규에 의거한 행정조치 방안을 강구 중이라며 관계 기관과의 공조체제 구축을 통한 상시 단속을 통해 시민들의 자전거 도로 이용에 불편사항이 없도록 할 것이라고 밝혔다. 한편 시흥시는 지난해 오이도 자전거 전용 도로 내 깡통열차 불법 운행을 막기 위해 볼라드 설치 공사를 진행하려다 깡통열차 영업 관계자들의 강력한 저항에 부딪혀 공사를 중지했다. 대형 안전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지적이 눈에 띕니다. 영상을 하나 보시겠습니다.
어린아이들이 헬멧도 착용하지 않은 채 위험천만하게 자전거 도로 위를 질주하고 있습니다. 깡통열차 불법 영업 행위에 대한 강력한 단속 대신 자전거 도로 위에 세운 볼라드를 비웃듯이 빠져나가며 더욱 위험한 질주를 합니다. 깡통열차의 운행을 멈추지도 못한 볼라드는 오히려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에게는 장애물이 되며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시흥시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오이도 방조제 일대 삼 점 이 킬로미터 구간에 설치된 군 경계 철책을 철거하고 십오억 오천만 원의 예산을 들여 자전거 전용 도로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시흥시가 내놓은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오이도 방조제 자전거 전용도로 일원의 차량 및 오이도 통행금지 표지판과 스물한 개의 볼라드를 설치하였고 도로법 제칠십오 조 및 제백십사 조에 의거 시흥경찰서에 고발 조치했으며 수원지방검찰청 안산지청으로 사건 송치 및 시흥세무서에 해당 사업자 등록증 조사를 요청하며 말소 처리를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틀 전 오이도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시흥 구경 중 제일 경다운 모습이었을까요? 안타깝게도 아니었습니다. 언론과 주변 상인 그리고 쏟아지는 민원들이 깡통 열차로 망가지고 있고 오이도를 살려달라고 시흥시에 애원하는데 왜 시흥시는 어떤 변화도 만들지 못하고 있는 겁니까? 시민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봤다는 시흥시의 보여주기식 행정은 답이 아닙니다. 시장님께서는 관계부서를 통해서 이런 상황을 보고받으셨는지, 그리고 현장에 가보셨는지, 만약 보고를 받은 상황이라면 왜 이러한 행위가 몇 년간 지속되고 있는 것인지 구체적인 답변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정왕권 가로수 수목 전지 작업 가로등 높이 조절에 대해 질문 드리겠습니다.
정왕동에는 네 개의 하천, 옥구천, 군자천, 정왕천, 시흥천이 있습니다. 그중 옥구천, 군자천, 정왕천은 시와 국가산업단지를 건설하면서 배수로의 성격을 지니도록 조성한 인공하천입니다. 친수 공급시설을 설치했음에도 계속된 오염으로 검은 하천이라는 오명으로 불린 적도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착공한 시흥 스마트허브 소하천 생태하천 복원사업이 완공되어가는 과정을 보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 시흥시의회 정책토론회 정왕동 하천 시민 친화공간 조성 방안에서 본 의원은 그간 깨끗한 하천을 이용하기 위해 기다려주신 시민들의 인내심에 대해 언급하면서 각 부서가 수시로 관리하여 주민들이 찾는 공간으로 만들고자 제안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에 앞서 본 의원은 이천십구 년 행정사무감사 시 이천십이 년 제백구십구 회 제이 차 정례회 시정질문 답변을 인용하여 시민을 위한 행정을 펼쳐줄 것을 당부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시정질문 답변입니다. 시와 인공수로 자연형 하천 조성 공간에 대하여 주민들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대책, 자전거 도로와 우수 토구 주변에 설치된 안전을 위협하는 조경석에 대해서 시설물을 재배치하거나 날카로운 부분에 면 갈기를 통하여 안전성을 확보하겠으며, 기존의 불필요한 관목 및 가로수에 대해서는 수목 전지 작업을 시행하여 청결한 수변 환경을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야간 보행자의 안전한 보행 환경을 조성하고자 간선수로 전 구간에 가로등을 설치하는 등 지속적인 시설물 개선을 통하여 지역 주민들의 안전이 최우선적으로 확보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시점으로는 칠 년 전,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입니다. 십 년 동안 집행부는 무엇을 한 것입니까? 이천이십이 년 하천이 자연적 구조와 기능을 회복하여 생태계가 복원되고 있지만 정비되지 않는 가로수들, 온갖 생태계 교란 식물들로 뒤덮인 하천변은 시민들이 산책하고 운동하고 자전거를 이용하여 출퇴근하는데 얼굴을 찌푸리게 합니다. 인근의 안양천의 모습과 정왕권 내 하천의 모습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안양천을 라이딩하는 시민들의 모습이고, 두 번째 사진은 정왕천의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보시는 첫 번째 사진은 안양천의 가을의 모습이고, 두 번째 사진은 옥구천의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수목 전지 작업이 되지 않아 흉물스러운 우리 하천의 모습과 비교되는 모습입니다. 검은 하천은 사라졌습니다. 이제 정왕권 세계 하천은 맑은 물 재용수 처리 사업으로 하루 일만 톤의 물이 흐르게 됩니다. 그러면 많은 시민들이 하천을 찾게 될 것입니다. 시와 국가산업단지 내 가로수 수목 전지 작업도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제대로 수목 전지 작업이 이루어졌는지 묻고 싶습니다. 어두운 밤길에도 기분 좋은 가을바람, 봄바람을 느낄 수 있도록 시민을 비춰줄 가로등이 필요합니다. 정왕권의 아파트 단지 사이 걷고 싶은 거리가 있습니다. 가로수 수목 전지 작업이 제때 이루어지지 않아 시민분들이 산책이나 운동할 때 가로등이 가로수에 묻혀 암흑지대가 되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불편함 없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시장님께서는 언제쯤 우리 시민들에게 기분 좋게 산책하고 활기차게 출근하는 안전하고 깨끗한 네 개의 하천을, 하천의 길을 열어주실 계획인지, 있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계획을 추진하고 계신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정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